9월 3일 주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히브리서 8장 5절 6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오늘은 지금까지 이야기해왔던 예수님에 대해서 또다시 한번 정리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까지 제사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다 모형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모형이라면 모델은 무엇이냐? 모델이 바로 예수님이다. 예수님을 본떠서 만든 것, 그것이 바로 성막이고 성전이고 그리고 모세이고 아론이고 사람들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이냐 말하는데 더 아름다운 직분을 받으신 분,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이런 말로 합니다. 더 좋다라고 말합니다. 누구하고 비교할 대상이 없다라는 말이죠. 그런 예수님이 우리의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제가 종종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지옥에까지 가셔서 우리 손을 붙들고 가자라고 하시는데 사탄도 그 어떤 존재도 예수님을 막지 못합니다. 사탄의 불이 예수님을 뜨겁게 하지 못합니다. 이 지옥의 불이 예수님을 길을 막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몸을 붙들고 우리 손을 붙들고 가자. 그러니 그 결박이 다 끊어지고 우리를 이끌고 어디로 갑니까? 천국으로 갑니다. 천국으로 가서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반갑게 인사를 하신 예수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미소를 지으시더니 옆구리를 쿡 찌릅니다. 아버지야, 인사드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쭈뼛쭈뼛 하다가 아버지 이렇게 하니 하나님께서 그래, 잘 왔다 그러면서 덥석 끌어안아 주시는 거죠. 예수님을 안아주시던 그 얼굴 표정으로요. 예수님을 안아주시던 그 다정함으로 우리를 그렇게 확 와락 안아주십니다. 너무나 포근합니다. 너무나 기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시는 일들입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 예수님을 드높이기 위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더 아름다운 직분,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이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높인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 우리와 함께 하시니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은 주일인데 그 예수님을 우리는 찬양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을 높이는 겁니다. 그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우리가 마음껏 표현하는 것입니다. 찬양할 때도, 기도할 때도, 말씀을 전하거나 들을 때에도, 또 식사할 때에도, 함께 나누어서 담소를 나눌 때에도 그런 예수님을 향한 믿음, 예수님을 향한 사랑, 이런 것들을 가득 담아서 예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성도들에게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지극히 작은 자, 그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우리 성도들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하고 그렇게 교제하며 하나님께 영광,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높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더 아름다운 직분을 받으신 예수님, 그리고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예수님을 소개하게 하시더니 그 예수님이 오늘 우리의 찬양 받으실 분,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시는 분, 우리의 구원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옵나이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 예수님을 향한 사랑, 이것을 오늘 예배에 잘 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 간의 교제 속에서 서로를 예수님의 형상으로 인정하며 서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길 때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긴 것으로 받아주신다고 하셨으니 받아주시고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찌하든지 말씀대로 살려고 잘 연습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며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모형과 그림자에서 벗어나 모델이신 예수님을 바라며 믿음으로 예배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예수님을 힘껏 찬양하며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예배자 되시길, 기적의 주인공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